뭐 곳곳마다 일자리는 뭐 여러분들 말씀 많이 드렸지만은 지금 이런 상황들이 전개될 때 민주노총의 저 어, 불법성, 또 비도덕성, 패륜적 행위들을 문재인 정권이 만들어버렸잖아요. 결국 자기들의 발목을 자기가 잡아버리는 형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좌파 정권이 들어오면은 좌파들한테 빚가리로 빚을 갚을 것이 아니라 그들을 설득해서 좀 더 나은 노동개혁을 통해서 가야 되는데, 지금은 우리의 법에 있는 긴급재정발동권을 내려야 됩니다. 특히 민노총에 대해서 긴급재정발동권을 내려서 민노총의 이 불법적, 불법적 이 행위들을 막고 제대로 어, 경제를 잡아가는 상황이 되지 않으면은 이 지금 문재인 좌파 정권의 좌파 정책, 노조 천국 정책에 의해서 대한민국은 끝이 납니다. 대한애국당이 가는 길은 민주노총 해체, 그 다음에 전교조의 법외노조 유지, 또한 국가의 경제를 위해서 긴급재정발동권을 통해서 노조들의 자제와 노조들의 협력을 구해야 됩니다. 그것이 정부가 해야 될 일인데, 이 정부는 자기들을 등에 업고 거짓 촛불로 정권을 잡게 해진 민노총, 전교조, 지금 이석기 통진당, 이석기 무슨 상 받았다 그래요. 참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지금 이, 이 세력들한테 꼼짝을 못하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조국이라는 사람이 그 오만한 조국이 뭐라겠습니까? 어? 민노총, 참여연대, 민변의 나라가 아니다. 그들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얼마나 많은 요구를 하고 얼마나 많은 어? 그들의 어? 이익을 추구했으면은 좌파 중에 좌파인 조국 민정수석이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지금 언론 방송에 나오는 것은 빙산의 일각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빙산의 일각, 또 민노총을 중심으로 한 고용세습 채용비리 문제는, 이거는 조금 전에 임덕기 위원장 말씀대로 이거는 정권 퇴진을 바로 정권 퇴진과 연관된 겁니다. 철저한 국정조사를 해야 된다.